밥 먹으러 가자. 와, 근데 너무 많다. 맛있겠다. 와우. 아, 우리 건가? 감사합니다. 어, 무거워. 미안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네, 안 나왔어요. 얘 두 개 하나씩 먹을까? 아, 두 조각이 이천오백 원이래. 아.
나는 윙 먹을 거긴 해.
윙 두 개로 먹자. 아, 잠깐만, 저 사이즈에 이천오백 원? 어, 먹어, 먹어, 먹어. 어, 좀 스웨덴 물가인 듯? 크로슈무슈. 옥수수 수프 괜찮지? 머핀? 우리 케이크 있어. 어? 브레드 하나 먹어볼까? 얘가 맛있을 것 같지? 어? 호밀빵인데? 호밀빵 먹을래? 스틱 브레드 먹을래? 어, 무화과 브레드? 아니, 뭐 나눠놨어야지. 호밀빵으로 먹을까? 소화 잘 되게 호밀, 호밀빵 먹자. 호밀버터 파스타 먹자. 이렇게. 아, 근데 엄청 싸두고 하네. 여기는 거실? 주방. 아, 여기도 주방이다. 좀 인간적인 주방이다, 여기는. 우리 봤던 거랑 다르게. 여기 침실 하나 있어.
나 원래 집처럼 해놨나 봐.
어. 내가 봤던 그 가전, 아니 가전이 아니라 가구 이런 용품 중에 거품이 가장 많이 끼어 있는 데가 거기 같아. 무지. 상어 얼마지? 아, 이만 원?
형 골드잖아.
근데 얘 딱 그걸로 좋긴 하겠다. 그 뭐지? 그 잘 때 끌어안고 자는 걸로. 이케아. 팔백 원? 팔백 원이면 놀랍긴 하다. 어. 여기 커피는 한번 맛보고 싶긴 하네.